안녕하세요. 진짜 돈이 될까입니다. 오늘도 돈 버는 방법을 다룬 영상들을 요약해보겠습니다. 각 영상에서 소개하는 방법들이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인지는 저도 모릅니다. 이 요약 동영상을 보시고 해당 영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설명란에 링크 남겨둘 테니 직접 방문하셔서 판단해보세요. AI로 코딩 없이 월 1억 매출, 바이브 코딩의 모든 것, 코딩 지식 없이도 말 한마디로 웹사이트와 앱을 만드는 바이브 코딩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열고 있습니다. 전직 개발자 출신 크리에이터가 REPLIT, 커서, 클로드 등 다양한 AI 코딩, 자동화 도구를 소개하며 실제로 월 1억 원 매출을 올린 사례를 공개했습니다. 바이브 코딩의 핵심은 단순히 코드를 생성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빠르게 아이디어를 실제 제품으로 구현해 고객에게 검증받느냐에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사이트부터 스마트 스토어 후기, 분석 툴, 비행 시뮬레이션 게임까지 다양한 프로젝트 사례를 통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합니다. 특히 REPLIT의 과금 구조와 비용 관리 팁, PRD Project Requirement Document를 활용한 체계적인 요청법 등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노하우를 제공합니다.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완벽한 제품을 만들려 하지 말고 작게 시작해서 스스로를 첫 번째 고객으로 삼아 빠르게 검증하라는 것입니다. 기술보다는 실행력과 고객 검증이 성공의 열쇠라는 점을 강조하며 누구나 AI 시대에 창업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온라인 쇼핑몰 성공 전략, 브랜드 vs 비브랜드의 키워드 경쟁력. 온라인 쇼핑몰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키워드 경쟁력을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이 영상은 브랜드 상품과 비브랜드 상품의 판매 전략을 상세히 비교, 분석합니다. 일반 키워드인 원피스로 검색하면 경쟁 강도가 매우 높아 노출이 어렵지만 Thursday Island 원피스처럼 브랜드명이 포함된 키워드는 검색량은 적어도 경쟁 상품 수가 현저히 적어 쉽게 상위 노출됩니다. 이는 기업들이 브랜드 광고에 투자하여 소비자 인지도를 높인 덕분입니다. 브랜드 상품은 별도 가공 없이도 빠르게 판매할 수 있는 반면 비브랜드 상품은 높은 마진을 기대할 수 있지만 상품명 가공과 브랜딩 작업이 필수입니다. 초보 판매자에게는 복잡한 가공 과정 없이 브랜드 상품을 무재고로 대량 등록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빠른 수익 창출 방법이라고 제안합니다. 핵심은 쉬운 것 대량 등록, 빠른 것 브랜드 상품 안전한 것 무재고 조합으로 초기 자본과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꾸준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전략입니다. 부동산 투자의 신세계, 작은 건물로 100억 자산 만들기. 전직 직장인에서 부동산 투자자로 변신한 황금돼지 송양원 씨가 낡은 주택과 소규모 건물 투자로 100억 원 규모 자산을 구축한 과정을 공개합니다. 그의 투자 철학은 시세보다 싸게 사서 가치를 높여 매각하거나 임대 수익을 얻는다는 단순한 원리에 기반합니다. 실제 사례로 3억 원에 매입한 낡은 주택을 사무실로 용도 변경해 감정가 7.5억 원을 받은 경우와 5억 6천만 원에 산 40평 상가 건물이 감정가 12억 원으로 평가받은 사례를 소개합니다. 핵심은 레버리지를 최대한 활용해 70, 80% 대출을 받아 소액으로도 큰 규모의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건물 투자 시 토지 희소성과 건축물, 감가상각을 분리해서 분석하고 입지와 임대 수요를 철저히 검토해 공실, 위험을 관리해야 합니다. 인구 감소와 1인 가구 증가, 화폐 가치 하락 등 거시경제 변화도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초보자는 무료 강의를 통해 기본기를 익히고 소액부터 시작해 경험을 쌓으며 점진적으로 규모를 확대하는 것이 리스크를 줄이면서 안정적으로 자산을 늘리는 방법이라고 조언합니다. 유튜브 쇼츠로 연매출 5억, 40대 쇼츠아재의 성공 비결. 40대 쇼츠아재가 유튜브 쇼츠 채널 20개를 동시 운영해 연간 5억 원 이상 수익을 내는 놀라운 사례입니다. YPP 애드센스 수익만 2억 2천만 원, 음원과 광고 수익까지 합치면 5억 원을 넘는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성공 비결은 AI 도구를 활용한 대량 콘텐츠 제작입니다. 하루에 최대 250개의 쇼츠를 업로드하며 이는 단순히 복사, 붙여넣기 CTRL-C, CTRL-V 250번이면 가능하다고 설명합니다. AI가 대본을 생성하면 TTS로 음성을 합성하고 캡컷이나 캔바 같은 무료 편집 툴로 영상을 완성합니다. 중요한 것은 트렌드를 파악하고 시청자가 원하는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초반 몰입 요소를 넣어 시청자의 관심을 끌고 지속적으로 업로드해 알고리즘의 관심을 받아야 합니다. 실패한 채널도 100여 개나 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한 결과 현재의 성공을 이뤘습니다. 초보자나 고령층도 2, 3개월 내에 월 100, 300만원 수익 달성이 가능하며 지금이 바로 시작하기 좋은 시점이라고 격려하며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2025년 유튜브 알고리즘 공략법 0명에서 1만 구독자까지. 2025년 유튜브 알고리즘이 완전히 바뀌면서 단순히 좋은 영상만으로는 더 이상 성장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알고리즘은 감정이 없는 데이터 기반 matchmaking 시스템으로 시청자 반응 데이터를 바탕으로 추천 대상을 확장합니다. 성공의 핵심은 지속적인 영상 업로드를 통해 프로필 데이터를 축적하는 것입니다. 특히 클릭을 유도하는 썸네일과 제목, SEO 최적화가 초기 단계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완벽한 영상을 만드는 것보다 클릭할 수밖에 없는 영상을 만드는 것이 우선순위입니다. 많은 초보 크리에이터가 초기 보이지 않는 성장 구간을 견디지 못해 포기하는데 최소 100개의 영상을 업로드해야 tipping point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한 4단계 실행 계획은 1. 성공의 정의를 조회수가 아닌 매 영상 1% 성장으로 재정의 2. 동료 초보 크리에이터와 네트워킹, 3. 자신만의 독특한 각도와 스타일 개발, 4. 12개월 안에 100개 영상 업로드 목표 설정입니다. 알고리즘이 자발적으로 영상을 확산하는 tipping point에 도달하면 조회수와 구독자가 급증하게 됩니다. AI 자동화로 월 2,100달러 커피 로스팅 학원장의 부업 성공기. 낮에는 커피 로스팅 학원을 운영하고 부업으로 AI 자동화 툴을 활용해 구글 애드센스 수익을 올리는 배준혁 씨 이야기입니다. 이번 달 구글 애드센스 수익만 2,100달러 약 260, 270만 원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비결은 버튼 클릭 한 번으로 자동화되는 콘텐츠 제작 시스템입니다. AI가 돈 관련 주제를 찾아 카테고리를 분류하고 본문과 댓글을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하루에 최대 250개의 글과 댓글을 작성해 블로그와 SNS에 발행하며 이 모든 과정이 거의 자동화되어 있어 최소한의 시간 투자만 필요합니다. 구글 애드센스는 유튜브와 비슷한 원리로 사람들이 글을 읽기만 해도 구글에서 광고 수익을 지급합니다. 한번 시스템을 구축해두면 별다른 추가 노력 없이도 꾸준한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자영업자, 직장인, 프리랜서 등 누구나 퇴근 후 1, 2시간만 투자해도 충분히 높은 부수입을 얻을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중요한 것은 처음 설정할 때 시스템을 제대로 구축하는 것이며 이후에는 거의 자동으로 돌아가는 것이 장점입니다. 가난을 딛고 연매출 10억, 18년차 조향사의 창업 스토리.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고등학생 때부터 일하기 시작한 정범진 씨가 18년 차 조향사로 성장해 연매출 10억 원을 달성한 감동적인 스토리입니다. 현재 화장품과 향수 제조업체를 운영하며 4개의 브랜드를 성공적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 비결은 품질과 스토리텔링에 집중한 것입니다. 향수는 사치재이지만 요즘 스몰 럭셔리 트렌드와 코로나 이후 home fragrance 수요 증가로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향수 비즈니스는 반드시 스토리가 있어야 하며 소비자에게 공감을 주는 브랜드 스토리텔링이 핵심입니다. 그녀만의 차별화 포인트는 인디 브랜드를 위한 50개 단위 극소량 제조 서비스입니다. 기존 제조업체들이 최소 1000개 이상 주문받는 것과 달리 작은 브랜드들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고품질 원료 선택과 엄격한 QC 절차로 품질을 보장하며 박스와 샘플 제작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가장 인상적인 것은 그녀의 경영 철학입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동료와 인디 브랜드가 함께 성장하며 모두가 행복해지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무엇보다 엄마로서 자녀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뒤에 엄마가 있다는 약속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콘텐츠로 돈 못 버는 이유, 트래픽 이탈률 전환 완벽 진단법, 블로그나 유튜브로 매출이 나오지 않는 이유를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영상입니다. 문제를 세 가지로 분류해 각각에 맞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트래픽 문제입니다. 조회수가 50, 100회도 안 나온다면 제목과 썸네일이 약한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끌 수 있는 자극적이고 궁금증을 유발하는 제목과 썸네일로 개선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탈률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콘텐츠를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구조가 없기 때문입니다. 시청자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들의 관심사에 맞는 콘텐츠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전환 문제입니다. 콘텐츠는 다 보지만 구매는 다른 곳에서 한다면 신뢰 부족이나 행동 유도 부재가 원인입니다. 실제 사례와 고객 후기를 통해 신뢰를 구축하고 명확한 call to action으로 원하는 행동을 유도해야 합니다. 핵심은 무작정 콘텐츠만 많이 만들지 말고 어느 단계에서 막혔는지 정확히 진단한 후 그에 맞는 해결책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구조만 제대로 갖춰도 매출 0원에서 수억 원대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블로그로 수억 수익의 비밀, 기술이 아닌 시선과 꿈의 크기, 부업으로 시작한 블로그가 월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 수익을 내는 광고 플랫폼으로 성장한 실제 사례를 소개합니다. 성공의 비밀은 복잡한 기술이 아니라 시선과 꿈의 크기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핵심은 블로그를 단순한 글쓰기 도구가 아니라 광고 유통 플랫폼으로 바라보는 시각의 전환입니다. 애드센스, 워드프레스, SEO 최적화 등의 기본기를 바탕으로 하되, 타블라티 ABOLA 같은 고단가 해외 광고 플랫폼까지 활용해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전자책 출간과 사업화 전략을 통한 추가 수익 모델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노코드, 자동화나 일시간 일로 고수익 같은 과장된 마케팅에 현혹되지 않는 것입니다. 진짜 장기적인 경제적 자유는 화려한 광고 문구가 아니라 지루한 루틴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멋진 꿈도 중요하지만 매일매일 꾸준히 실행하는 지루한 작업을 사랑할 수 있어야 진정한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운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성장 마인드입니다. 꿈을 크게 갖되 매일의 실행력을 겸비한 사람만이 진짜 자유를 손에 넣을 수 있다는 메시지로 마무리됩니다. 결론, 오늘 분석한 9개 영상들은 모두 AI와 자동화를 활용한 새로운 수익 창출이라는 공통 주제로 연결됩니다. 2025년 현재 기술 발전이 개인의 경제적 자유를 실현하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진입 장벽의 대폭 하락입니다. 코딩 지식 없이도 AI로 앱을 만들고 자동화 툴로 대량 콘텐츠를 생산하며 소액으로도 부동산이나 제조업에 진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40대, 육아맘, 고등학교 졸업자 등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각자의 분야에서 연매출 수억 원을 달성한 사례들이 이를 증명합니다. 또 다른 트렌드는 플랫폼 경제의 성숙입니다. 유튜브 쇼츠, 구글 애드센스, 온라인 쇼핑몰 등 기존 플랫폼들이 개인 창작자와 소상공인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 알고리즘 변화는 꾸준함과 전략적 접근을 하는 사람들에게 더 유리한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성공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기술이 아닌 본질입니다. AI 도구는 수단일 뿐이며 실제 성공 요인은 고객 이해, 꾸준한 실행력, 지루한 루틴에 대한 사랑, 그리고 무엇보다 빠른 실행과 검증입니다. 완벽함보다는 실행을, 기술보다는 시각의 전환을, 단기 수익보다는 장기 성장을 추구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일관되게 전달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긴 영상들을 모두 보실 필요 없이 요약본을 보시고 필요하신 내용만 골라보실 수 있습니다. 모두 돈 많이 버세요.